아, 아이템 빨리 끝내. 어.
빨리 끝내주지!
<laughs> 멋져. 하나 더?
우와!
대박! 뭐야? 원숭이 나무.
또 온다. 온다, 애들.
빠숑! 샬롯 반피, 딸피, 컷. 아싸! 나 탱이야, 임마. 아. 테이 완전 잘 들어갔다.
잘한다.
십 번 먼저 따.
날 따려 했구나.
여기, 여기 보지 말고 테이 좀 도와줘요.
아, 있다, 나 있다, 나. 들어가기가 애매했어.
여기 두 명. 완전 좋다, 나비.
와.
오 번 터지니 사 번부터 맞고,
네, 알겠습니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오 번 내려오는 건 테이가 막아줄 거야. <laughs>
아,
으, 염병.
제가 방향을 잘못 봤네요.
빨리 와! 여기야! 와서 궁 갈겨! 좋아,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죽어, 이 새끼야.
<laughs> 개웃겨. 나, 나 의사 좀 도와주세요.
가서, 어, 까미유 좀 도와줘봐.
네, 제가 갈.
이미 갔어.
잠깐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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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호랑이!
<laughs> 호랑이!
여기 원딜. 딜러가 없어!
의사 살려.
딜,
우리 탱커밖에 없어요.
네, 딜러가 다 죽었어요.
딜러가 없어!
<laughs>
<laughs> 허미. 어이, 광충이 이거 건드렸어! <laughs> 잠깐만. 어.
어?
어디야, 이씨.
너 거기야.
어! 시바! 역시 시바한테는 일 인궁.
나도 역시 가인한텐 이름.
<laughs> 뒤에 또! 아, 또!
바로 저거지. 아주 짜릿하구만. <laughs>
야, 쟤한테서 짜릿함 느끼지 마라.
애들 와요.
닥쳐비.
애들 저쪽 까마귀.
나 꼈어!
어, 그러게.
이게 뭐야, 이게?
게임 잘 만들었다.
이게 뭐야, 이게?
도망가, 도망가.
겜잘.
토니, 토니.
아이고, 죽겠다, 죽겠다.
아, 이거는, 어, 이거 안 되겠는데?
어. 아, 나, 아.
어?
아니!
변철도?
<laughs>
게이득!
휴턴 도망가.
나 죽었어.
앙, 죽었죠.
우우우. 우리 오정강 났어.
잉.
아직 디아나 안 죽었어요. <laughs>
그렇구나. 어서 도망가.
어, 죽었어!
어어어, 오정.
오자강 됐어.
오정강 났어.
<laughs>
어! 야, 나 될 줄!
너희들 손에 죽느니.